낮에는 마음씨 착한 미녀, 손에는 수술칼을 쥐고 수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저승에서 되돌려오는 백의의 천사. 하지만 밤에는 수액 튜브를 쥐고 팔팔한 건강한 사람을 조염해 억지로 저승으로 보내버립니다. 결정적으로 이렇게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 그녀는 나름의 독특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 한 명을 살리려면 다른 한 명이 죽어야 한다니 놀랍죠. 뜻밖이고. 그래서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 미녀가 살인마로 돌변한 이유, 인간성 붕괴일까? 도덕적 타락일까? 로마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듯 그녀에게도 순수한 꿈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꿈은 듣는 사람을 등골 서늘하게 만듭니다. 가능하다면 수술 중에 죽고 싶다고 합니다. 이 말에서 당신은 그녀의 성격이 극도로 자유분방하고 극도로 프로페셔널하며 극도로 편집증적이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 업계에선 그녀를 삼 급 아가씨라고 하죠. 본론으로 들어가서 상식적으로 말하자면 뛰어난 의술을 가진 그녀는 최고의 병원에서 착실하게 경력을 쌓아 최고의 자리에 오를 수도 있었지만 어린 나이에 직장과 사회보험도 없이 작은 마을에서 작은 약국을 운영하고 있다. 가끔 암암리에 수술을 하긴 하지만 돈벌이는 부차적이고 주로 기술을 연마하기 위해서이다. 수술에 푹 빠지는 게 너무 좋아서이다.